오늘은요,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하려고 합니다. 사도행전 13장 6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6절로 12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한번 잘 읽어볼게요. 온 섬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니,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바나바와 사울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더라.
이 마술사 엘루마는 이 이름을 번역하면 마술사라. 그들을 대적하여 총독으로 믿지 못하게 힘쓰니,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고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네 위에 있으니 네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아멘. 자, 오늘은요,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바예수라는 인물에 대해서 얘기를 할 겁니다. 근데 이 바예수는 바울이 1차 선교 여행을 떠났을 때 지금의 키프로스, 네, 그 섬이 바로 구브로라고 하는 성경에 나오는 그 지역 이름인데요. 키프로스로 가서 거기서 선교를 처음 시작했어요. 처음 시작해서 만났던 사람이 누구냐면 사람들을 전도하고 전도하고 다니다 보니까 거기 키프로스를 다스리고 있는 총독이 있었어요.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총독이 있었는데 그 총독을 어떻게 해요? 만나가지고 복음을 전하려는 기회가 생긴 거예요. 근데 그 기회가 생긴 그 상황에 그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총독 옆에 누가 있냐? 바예수라고 하는 인물이 있었던 겁니다. 이 바예수는 마술사였습니다.
서기오 바울은 지혜를 숭상하고 뭔가 무엇인가를 판단할 때 그 지혜자들로부터 무엇인가를 배우고 싶어하는 그 당시의 문화가 어때요? 귀족이나 이 모든 사람들의 철학과 지혜에 관심이 무던히 많았던 시대입니다. 그러다 보니 어때요? 이 바예수라고 하는 이 마술사, 지혜로운 자라고 여겨지는 이 사람이 누구 옆에 있었어요? 총독 옆에 있었습니다. 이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의 이름 뜻은 뭐냐면, 이게 바 이러면 당시에 누구냐? 이 바라고 하는 건 누구누구의 아들 이 뜻이에요. 그래서 바예수 이러면 뭐예요? 예수의 아들 이 뜻이에요. 그러면 예수는 어떤 뜻이에요? 메시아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자, 메시아 이런 뜻인데 메시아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그럼 이 사람 유대인이면 메시아의 아들이면 이 부모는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로 살라고 메시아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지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메시아의 아들이라고 이름을 지었을 건데 이 사람의 불려지는 진짜 삶에서 보여지는 이름은 뭐였어요? 엘루마였어요. 엘루마. 엘루마는 뭐예요? 마술사, 요술 행위자라는 뜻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 이름대로 살지 못했어요. 여러분 우리가요 어릴 때 이 학령기에는 똑같이 다 열심히 살잖아요. 물론 공부 열심히 안 한 사람도 열심히 안 한 만큼 열심히 학교 다니고 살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각자 각자 20대에는 젊음과 더해져서 그렇게 열심히 학교를 다닌 그 힘으로 빛이 나요. 누구나 다. 근데 20대를 열심히 살지 않고 준비하지 않은 사람은 30대에 빛나지 않습니다. 물론 늦되는 사람이 있어요. 20대에 준비하고 30대에 준비하고 40대도 준비해서 50대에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지만 그때그때마다 10년 주기 정도로 준비를 하면 그 다음 10년에 빛이 나게 돼 있습니다. 빛이 난다는 게 뭔가 유명해지고 높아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인생의 가치를 아는 만큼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존중받는 삶을 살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그런 삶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요, 결국 어떻게 살아요? 내가 지금 열심히 준비하면 다음 그 10년 후에는 어떻게 살아요? 열심히 그 준비한 것을 가지고 살게 되어 있습니다.
왜요? 과일나무를 심어도요, 씨를 심으면 바로 자라지 않아요. 한 7년 정도는 이게 자라나야 어떻게 돼요? 그때서야 제대로 된 열매를 할 수 있어요.
땅을 뿌리도 제대로 파고.
그렇기 때문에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일을 하기 시작하면 20대 이후부터는 앞으로 10년을 위해서 심어야 되는 거예요. 30대를 위해서 심어야 됩니다. 그런데 바 예수는 뭘 심었어요?
마술사예요.
예수 바로 메시아의 아들로 살라고 이름 지어줬는데 그 인생에 뭘 심었어요? 하나님이 아닌 거짓 마술, 속이는 그 마술, 그 방식의 모든 것들을 다 투자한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은 이름 뜻대로 살지 못하고 삶이 거짓, 그 거짓이 뿌렸던 그것이 이제 자기도 처음엔 이게 거짓인 줄 알았지만 점점 그게 진짜가 되고 자기 삶을 다 어떻게 했어요? 이렇게 범람해가지고 감싸서 그의 모든 삶이 거짓인 삶으로 바뀌어졌습니다. 그렇게 거짓인 삶으로 바뀌어진 그가 어때요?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없었을까요? 온 섬 가운데 지나는데 바 예수라 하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먼저 만난 거예요. 그리고 그 만난 그가 어때요? 총독을 소개시켜주니까 총독은 어때요? 자기 말을 더 잘 들어야 되는데 어때요? 자기 말이 아니라 바울과 바나바의 말을 더 많이 듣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제 총독이 자기 얘기를 들으려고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할 것 같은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짓을 해요? 방해하기 시작해요. 그런데 이 바 예수라고 하는 사람은요, 7절 8절에 보면 총독 옆에 있을 만큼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으니 라고 할 만큼 똑똑해요. 능력 있는 사람이었다고요. 그런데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서 가짜 지혜인지 진짜 지혜인지를 정확하게 어떻게 해요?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나바와 바울이 이야기하는 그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복음이 진짜인 것을 조금씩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니까 이제 마술사가 어떻게 해요?
방해하기 시작하는 거죠.
방향을 돌려버렸어.
기회가 왔어요.
음.
바 예수로 살 수 있는, 메시아의 아들로 살 수 있는 기회가 바나바와 바울을 통해 복음을 통해 선포됐는데 그 기회를 어때요?
주여.
자기가 세상의 지위와 세상의 능함과 세상의 권세에 그것을 다 지키고 싶어서 어떻게 해버렸어요? 포기하고 하나님이 주신 이름대로 살지 못하고 자기의 권리와 능력을 지키고자 그렇게 어때요? 몸부림치면서 살게 된 거죠. 그런데 이 바 예수를 바울이 그렇게 복음에 대해서 처음에는 원수라고 하지 않았는데 기회를 주었는데 기회를 갖지 않고 붙들지 않고 어떻게 해요? 속이기 시작하고 방해하기 시작하니까 바울이 대놓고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세요? 10절 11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의의 원수여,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자기가 지혜가 있다고 얘기했어요. 총독을 이끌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지혜 있고 능력 있고 똑똑했던 그의 눈이 어두워졌어요. 앞이 보이지 않았어요. 이제 그 사람이 자기 진짜 정체가 드러난 거예요. 누군가 자기를 시각장애인이 돼서 도와줘야 될 사람이 구해져야 하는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예요. 근데 이 상황이 왜 벌어졌어요? 내가 복음의 기회를 주었는데 그 복음의 기회가 어떻게 됐어요? 방해했어요. 총독 서기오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어때요? 들어야 하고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데 그걸 방해하니까 어떻게 됐어요?
네.
맹인이 되도록 그의 정체가 드러나게 해버린 거예요. 우리의 모든 정체는 어때요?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들과 같아요. 우리 모두는요. 근데 예수님을 통해서 빛 대신 예수님의 빛이 우리 눈에 들어와서 이제 진짜를 볼 수 있는 사람이 된 거예요.
아멘.
그 복음을 붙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 복음을 붙들지 않으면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그런 존재로 바로 거기에 서 있을 수밖에 없는 존재로 서 있게 된 거예요.
이게 누구 얘기예요? 바 예수의 얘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고 그런 존재로 그렇게 있었습니다. 근데 이 동일한 상황이 누구한테도 있었어요? 비슷한 상황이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렇죠? 오늘 바 예수를 명했던, 너에게 어두움이 올 거야 라고 명했던 성령이 충만해진 바울도 똑같은 경험을 하고 있어요. 사도행전 7장 58절로 60절에 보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아, 주여.
자, 바울은요, 자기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능하심을 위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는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도록 허락한 사람이에요.
주여.
예수의 복음을 방해했던 사람이에요. 스데반의 설교를 듣고 변화될 수 있는 기회가 똑같이 주어졌어요. 그렇죠?
네,
바울의 설교를 듣고 예수가 바뀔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런데 어때요? 스데반을 죽여요.
스데반도
바 예수는 바울과 바나바를 죽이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네.
자기보다 나은 사람이에요. 네. 그렇게 죽이지 않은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근데 바울은 하나님의 사람을 죽여버렸어요. 이렇게 죽이고 아무렇지도 않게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가두는 일들을 행했던 사람이에요. 그렇게 일을 행하던 그 앞에 다메섹이라고 하는 그 지역으로, 지금의 터키 지역으로 사람들을 잡으러 가는 거예요. 사도행전 9장 5절, 8절, 9절에 보면 이런 상황이 전해집니다. 예수님이 갑자기 나타나서 빛이 꽉 하니까 사울아 사울아 이렇게 불렀어요. 예수님이. 아주 유명한 사건이죠. 근데 이 사건에 예수님이 딱 얘기하는 거예요. 대답하되 주여 누구시니까? 라고 사울이 대답해요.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고 기회를 딱 주시는 거예요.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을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 보지도 먹지도 마시지도 아니한지라 라고 얘기해요. 자기가 무엇을 잘못했는지, 자기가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했는데 지금 맹인이 돼버렸어요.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자가 돼버렸어요. 복음을 방해하는 바 예수처럼 그렇게 맹인이 돼버린 거예요. 똑같죠. 그런데 무엇이 달랐을까요? 바 예수는 자기가 어디든 돌아다녀야 된다고 생각해서 원인이 왜 내가 맹인이 되었는지에 대한 생각보다는 어때요? 자기를 어떻게 인도해 줄 사람, 그래서 자기를 데리고 총독에게 나가서 자기 얘기를 할 수 있게 해줄 사람을 구하는 데 혈안이 돼 있어요. 근데 사울은 어떻게 해요? 3일 동안 아무것도 안 마시고 안 먹고 자기가 무엇이 문제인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 돌아보았대요. 여러분, 무엇이 문제인지 돌아보는 자와 자기가 무엇이 문제인지 모르고 사는 자의 다름은, 결과는 어떻게 돼요? 사도행전 9장 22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한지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렇게 자기가 무엇이 문제인지 기도하고 엎드리니까 하나님이 누구를 보내요? 아나니아를 보내서 그 아나니아를 통해 기도받고 눈이 열리는 사건이 벌어져요. 그런데 이 바예수는 바울과 바나바가 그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물으려 하지 않고 엎드리지 않고 뭐만 구해요? 자신의 삶의 영달을 위해서 총독 앞에 가야 되고 내가 무엇인가를 움직이려고 하고 하니까 나는 문제없는데 갑자기 저놈들이 마술을 해가지고 내 눈을 이렇게 했네! 라고 하면서 그렇게 악한 짓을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다른 게 무엇인지 보이죠? 여러분, 무엇이 달라요? 내가 무엇이 문제인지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 핑계대고 어때요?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인가? 그것 단 한 가지 차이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은요, 모든 인류에게 당신의 자녀됨의 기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모든 인류에게 뭐라고 얘기하세요? 예수님이 오셨을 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니라 라고 얘기해요. 나를 믿기만 하면 너희에겐 천국이 너희 것이야 라고, 믿는 자에게 천국이 너희 것이야 라고 얘기하시면서 계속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기회를 붙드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의 차이가 바로 이렇게 명확하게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성경은요, 이 지점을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고 얘기해요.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는 어떻게 사는 자예요? 바울과 같이 내가 무엇이 문제가 있는지 늘 돌아보려고 애쓰는 사람, 그 사람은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해서 살려고 몸부림치는 삶을 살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바예수처럼 자기의 영광을 위해 사는 자는 사도행전 12장 23절에 헤롯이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지 아니함으로 주의 사자가 곧 친히 벌레에 먹어 죽었더라 라고 얘기해요. 벌레에 먹어 죽었다는 건 충이 먹었다는 건데 살이 썩어 죽은 거예요. 옛날에 누가 저기 형제들 다 죽이고 왕된 조선시대 왕도 어떻게 죽었어요? 세종 아버지 어떻게 죽었죠? 네, 썩어서 죽었어요. 네. 여러분, 그렇게 자기 영광을 취하는 자는 하나님이 치십니다. 자기 영광을 위해 사는 자들은 그렇게 하나님이 망가뜨리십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광을 취하기 위해 사는 자들은요, 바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은혜 가운데 이끄신 가운데 그렇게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요? 복음의 빛 가운데 살게 되어 있어요. 복음의 빛으로 살도록 우리의 인생을 맡겨야 하는데 자기 영광을 위해 사는 자는 벌레 먹어 죽었다고 얘기해요. 여기서 벌레 먹혀 죽었다 이 얘기는 살이 썩어서 죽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이게 참 우리가 하나님 복음 안에 택함 받느냐 아니냐의 싸움이 단 종이 한 장에 불과한 차이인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근데 단 종이 한 장 차이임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천국과 지옥이 갈려요. 여러분, 전교 1등 하는 사람하고 그 꼴등 하는 사람하고 아는 지식을 써보라고 하면 빽빽히 전교 1등도 이 자기가 알고 있는 거 여기 A4 한 장 쓰면 많이 쓸 거예요. 그렇죠? 네. 더 쓰나? 책을 쓰나? 뭐 천재들 빼고요. 네. 근데 어때요? 아무리 못해도 그렇다니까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아요. 처음에는. 네. 근데 나중에 점점 점점 쌓여가면서 어때요? 차이가 어떤 사람은 책을 쓰고 어떤 사람은 아무것도 안 하고 한 차이가 만들어지는 것처럼 하나님을 믿고 안 믿고의 차이는 바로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옆에 계신 분한테 한번 인사합시다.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해 살든지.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해서 삽시다.
저기 사랑스러운 눈으로 좀 해주세요. 네. 아무리 사랑 안스러워도요, 좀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네. 야, 먹든지 마시든지 내가 너 때문에 죽을 것 같다 이러지 마시고, 네, 네, 옆에 계신 분을 네가 그렇게 될 거라고 믿어 라고 확신하는 마음을 가지고 한번 선포해 주십시오. 악한 영화 떠나라 그러면서 선포해 주세요. 먹든지 마시든지 악한 영화 떠나라만 하지 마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하여 하라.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해서 삽시다. 사랑합니다.
네, 네, 그렇게 먹든지 마시든지 주를 위해서 이렇게 하라고 우리가 늘 선포해야 합니다. 그러면 먹든지 마시든지 그렇게 주를 위해서 살기 시작하면 우리가 백성다워지기 시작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우리가 백성답다는 것을 무엇이라 얘기하냐? 마태복음 5장 13절로 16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그의 아무 쓸모가 없어 다만 밖에 버리어 사람에게 밟힐 뿐이다. 우리 인간은요, 하나님께 영광 돌리도록 창조되었어요. 근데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어떻게 해요? 밖에 던져져서 밟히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세상의 빛이 산이나 동네에 숨기지 못해요. 빛을 동네에 숨겨요? 예수 그리스도 그 빛을 숨길 수 있어요? 우리가 소금으로 살면, 빛으로 살면 예수의 빛을 숨길 수 없어요. 우리는 드러나게 돼 있어요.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의 착한 행실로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다니까요. 근데 착한 행실이라고 하니까 착한 일, 나쁜 일만 하라는 얘기 아니에요. 착한 일도 해야 하지만 착한 일, 진짜 착한 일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는 일을 사는 거예요. 하나님 뜻대로 사는 거.
제발 여러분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사십시오.
아멘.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산다는 것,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에베소 4장 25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옆에 있는 사람한테 거짓말하는 거 뭐예요? 자기 자신을 속이는 것과 똑같아요. 내 몸에게 거짓말하는 건 똑같아요. 사람을 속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누구나 다 알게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으로 산다는 건 거짓으로 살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거짓을 버리고 우리 어떻게 살으라고요? 이제 진짜로 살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머리 되신 예수님을 의지해서 이제 진짜로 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면서 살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지체로 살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 여러분 옆에 계신 분을 한번 보십시오. 이분을 내 눈에 넣어도 안 아프세요? 아무리 사랑스러워도 눈에 넣으면 아파요. 근데 내 몸이면 내 몸은 다 내 눈 안에는 내 몸이 눈이 들어있잖아요. 불편해요? 근데 여기다 남의 눈을 넣으면 불편할 거야, 안 불편할 거야? 불편하죠. 네. 그것처럼 지체임을, 불편함을 이기고 그렇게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항상 참된 것을 이야기하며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기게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아멘.
여러분의 삶의 능력으로 나타나실 하나님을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에게 영광을 돌리십시오. 지금이 여러분이 은혜 받을 만한 때고 여러분이 거짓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능력의 삶을 살아야 될 때임을 기억하고 그렇게 몸부림치는 우리의 삶으로 이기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만 보고 싶습니다.
아멘.
내 욕심대로 사는 자가 아니라 예수님 당신만 보고 싶습니다. 예수님만이 내 주인이기를 소망. 내 욕구와 내 욕심대로 사는 자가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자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위로 교통 충만케 하신 가운데 날마다 순간마다 주의 복음을 위해 살기로 결정한 우리 친한교회 성도들 머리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